우리 학교는 좀비가 있다. 응? 너 뭐야 이거? 나 양궁 잘하거든. 이렇게 된 것은 몇 시간 전이었어요. 저는 학교에 왔고 수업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갑자기 이상한 소리에 모든 학생들이 다 학교에서 나왔어요. 저희 무슨 일인가 했죠. 바로 그때 밖으로 나온 학생들이 갑자기 이상한 행동을 보이고 있었어요. 밖에 이미 나가있던 학생들이 조금 있다가 나온 밖에 있는 애들 잡아먹고 이렇게 됐어요. 네, 좀비가 된 거였어요. 하지만 저희는 뭔가 예상한지 좀비한테 물려도 좀비한테 죽어도 옥상에서 태어나는 이상한 현상이 있었습니다. 도대체 이 기계의 행동은 무슨 일일까요? 그리고 저는 이 게임을 얼마나 했는지 저희 학생들 475K나 있고요. 이렇게도 한 대, 이렇게도 두 대, 이렇게도 세 대, 네 대, 네 대, 다섯 대, 여섯 대. 그리고 이상한 점은 학교에 나갔었다는 겁니다. 꺼내줘! 이 지역에서! 학생들에게는 창고에서 갖고 온 석궁과 양궁과 총들, 그리고 그 스나이퍼. 이 총들 가지고 좀비에게 대합하면 되는 것이었죠. 이러한 무기들로 좀비들에 대합하는데 학생들 기뻐할 수는 없었습니다. 뭔가 이상하게도 안 죽는 좀비들. 하지만 좀비들은 내리막길을 잘 못 들어가는 것 같거든요. 일단 학교에 들어가도 어차피 좀비들이 따라와서 못 들어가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들어갈 수 있고 옥상으로 가면 저를 구조해 줄 거야지 생각했죠. 그러면은 좀비한테 죽어도 되는데 왜 이렇게 되는 것인지 알아볼까요? 첫째, 죽어도 옥상에 가지 않는지. 죽어도 절대 옥상을 가지 않아. 둘째, 이 게임은 원래 여자가 없었는데 여자 좀비가 없었지만 여자 좀비가 생겼다. 셋째, 우리 이곳에서 우리 도와줄 사람들은 아무도 없다. 그 즉슨 저희 학생들은 여기 있는 모든 좀비들을 없애고 학교를 빠져나가야 되는 거죠. 하지만 이 좀비들도 뭔가 이상하게도 죽어도 부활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기 자신 좀비가 있던 곳에서 좀비는 스폰으로 태어납니다. 이런 거요 피하면서 학생들은 조심히 다닙니다. 기어다니는 좀비, 들과 대머리 좀비, 남자 좀비 이 많은 이 학교, 지금 우리 학교. 넷플릭스는 좀비 영화 필름되어 있고 절대요 혼자서 보시면 안 된다는 점이 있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 학교는 이었습니다. 재밌게 봤습니다. 네, 아니고 옥상을 하면 각종 무기들, 로벅스나 아니면 스킨들도 할 수 있습니다. 이 스킨만 특별하게 로벅스를 주고 사야 되겠군요. 그리고 여기 유니클러스 개인 상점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렇죠. 한마디로 개인만 사용할 수 있는 상점이고 다른 사람들도 보이지만 저희에겐 안 보인다는 거고 그런 뜻인 것 같군요. 혼자서 이용할 수 있는 개인 상점이 아니에요.
게임은 피트니스 게임에서
그런 게 있다면 정말 좋지 않을까요?
을 말합니다. 각 플레이어마다 한 번 이상 추가된 대규모의.
정말 좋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들도 지금 이 게임을 들어서서 저보다 많은 좀비들을 처치하고 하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 근데 지금 999만인데 한 마리만 더 잡고 끝내야겠다. 자, 아! 이 녀석이 더 잡아주지. 오, 잠깐만. 야, 잠깐만! 학교 아니, 개 같네. 됐다. 500만이고. 그럼 바이?